네, 안녕하세요. 바나나가 좋은 유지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어, 어, 미니캔디님이 wrapping지와 인스를 주었어요. 네, 그래서 이거 후기를 올려보려고 하는데요. 선물? 그런 거랄까? 제가 뜯어봐서 이걸 여기 붙였어요. 여기, 여기 있는 걸 떼서 여기 붙였어요. 애들이 막 왜 떼냐고 했어요. 그냥 떼, 떼는 건 내 마음이니까. 뭐, 하여튼 여기 동그리 캐릭터 되게 귀여워요. 막 바나나가 좋은 유찌님 초점이 잘 안 맞네요. 제가 클릭 이걸 해도 초점이 안 맞는 거라서. 네, 바나나가 좋은 유찌님, 티오 바나나가 좋은 유찌님. 먼저 wrapping지부터. 제 손이 좀 더러워요. 아까 뭘 먹어가지고. 어떡해. 어, 으. 어떡해, 어떡해. 망했다. 어, 어떡해. 어. 헐, 헐. 네, 제가 잘 못 뜯어요. 그래서 죄송합니다. 하여튼 wrapping지는 이런 어, 글? 이런 게 이런 게 세 장 있고요. <gasps> 예, 슈퍼배드. 대박 이뻐요. 좀 대박 슈퍼배드. 슈퍼배드. 네, wrapping지 총 네 장. 잘 쓸게요. 이렇게 wrapping지를 줬는데 얘 자꾸 슈퍼배드인가 미니언인가는 모르겠어요. 어? 내 머리카락 출연. 죄송합니다. 제가 머리를 안 묶고 다녀가지고. 네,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 인스. 인스 두 개 도일리 페이퍼로 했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먼저 엑소 스티커, 타오와 디오, 타오, 그 다음에는 동그리 캐릭터와 이런 종이 떡매 있고요. 쿠폰이 있습니다. 네, 소리 들려도 양해 부탁드리겠고요. 쿠폰이에요. 도일리 페이퍼에. 네, 소리 죄송합니다. 저희 동생이 이상해요. 네, 이렇게 엑소 스티커 세 장과 떡매 그리고 동그리 스티커 쿠폰까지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그럼 안녕.